Drywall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제 뭔가 집 같다. 좋아? 어때? 어? 끝? 끝? 이제 조금만 있으면 우리 집에 들어올 거야. 현재 저는 지금 자재를 사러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어요. 타일도 사야 되고 화장실 vanity도 사야 되고 toilet도 사야 되고 등도 사야 되고 뭐 거울도 사야 되고 뭐 이것저것 너무너무 많아요. 자재 사는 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디자인도 다 봐가지고 다 하나하나 타일도 다 선정을 해야 되거든요. 진짜 인테리어 디자이너를 안 쓰니까 이 하나하나 세세한 것까지 제가 다 해야 되니까 머리가 아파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렇게까지 힘들 줄은 몰랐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kitchen 이 샘플을 받았거든요. 저희 kitchen 캐비넷이요. 그래서 비교도 해볼 겸 지금 어떻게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 보러 왔습니다.
Wall tile is 120, shower 10 floor, gonna be 20 foot.
20 foot?
Yes.
Okay.
And the floor tile is 50.
지금 당장 타일을 사야 돼가지고 measurement는 다 쟀거든요. 어느 정도 필요한지 저희가 사이즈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타일도 사야 되고 뭐 이것저것 살 게 너무너무 많아요. 진짜 이제서부터 본격적으로 너무너무너무 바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직 바닥을 못 골랐는데 진짜 바닥 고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비슷한 것도 많고 퀄리티도 또 천차만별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잠옷 입고 와서 다시 샤워장 사이즈를 재고 있어요. 직접 또 사이즈를 재봐야 할 것 같아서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지금 나머지 타일을 픽업하러 왔는데 이거는 제가 원하는 색깔이 아니에요. 오다가 잘못돼서 지금 확인하는 중이거든요. Gray 색깔이 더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too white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벽 색깔이랑 이렇게 contrast를 좀 주고 싶어서 조금 gray를 선택했는데 이게 너무 white니까 그래서 이거를 확인을 해야 돼요. 하나하나 다. 이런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 막 픽업하러 돌아다니라고 너무 힘들고 지금 밥도 못 먹었어요. I can come back tomorrow.
Okay.
Yeah.
And we can do even exchange.
Okay. Yeah.
Sorry for that. I mean,
Drywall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제 뭔가 집 같다. 좋아?
어때? 어? Good? Good? 이제 조금만 있으면 우리 집에 들어올 거야. 근데 이게 밝은지 모르겠네. 여기 안에도 다 해놓고. Water test 하는 건가 봐.
매일매일 돌아다니면서 자재 사러 돌아다닙니다. 디자인도 여러 개라서 고민하면서 구입하네요.
오늘도 저희는 자재를 pick up을 많이 했습니다. Shower door 했고, 그 다음에 타일 했고, 지금은 skylight. 어쨌든 오늘은 세 가지를 pick up을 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오다 할 게 많습니다. 자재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코스코에 와 있는데 타이어를 갈러 왔어요. 여기는 미국은 차가 발이잖아요. 교통수단이 별로 발달이 안 돼 있어서 특히 저희 동네는 그래서 차를 항상 쓰기 때문에 뭐 타이어 같은 거는 교체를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네 짝이 다 거의 다 닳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갈러 왔는데 그것만 해도 700불이 넘어요. 저희가 안 그래도 돈을 여기저기 돈이 많이 나가잖아요. 공사를 하니까. 그런데다가 이것도 갈아야 되니까 또 돈이 들어갑니다. 진짜 여기 미국은 계속 계속 돈이 나가요. 그리고 여기가 물가가 너무 비싸잖아요. 이게 돈이 돈 같지가 않아요. 그냥 막 나가요. 그런데다가 주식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제가 심적으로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타이어는 갈아야 되니까 제가 <laughs> 갈러왔습니다.
차를 맡겨놓고 나무바닥을 사러 왔습니다. 곧 깐다고 하니 오늘 안으로 결정해서 사야 해요. 저는 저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려고 합니다.
뭘 골라야 돼.
드디어 마음에 드는 걸 고르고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카드로 결제하면 3% fee가 붙는다고 하니 어쩔 수 없이 수표로 내고 있어요. 돈이 한꺼번에 나가는 거네요.
Okay, you let me know then when you want the delivery, okay?
오케이. 저희가 engineered wood를 샀습니다. 너무너무 비싸요. 진짜 내가 이렇게까지 돈을 써야 되나 그러는데 또 이거를 안 사면 후회를 할 것 같아요. 너무 싸구려 바닥을 하면은 또 살다 보면은 또 후회를 할 것 같고, 아무래도 집에 들어오면은 바닥을 보면 이게 은근히 알게 모르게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해서 조금 돈을 더 썼습니다. 여기 지금 master bathroom이거든요. 저희가 샤워실을 진짜 크게 만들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커도 커도 너무 큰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다 만들어놨는데 여기가 toilet 자리가 있는데 이렇게 앉아서 있으면은 바로 여기가 샤워실이 바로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좁다. 그래서 이거를 줄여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 벌써 이렇게 만들어놔서 줄이려면은 또 비용이 듭니다. 이것도 다시 옮겨야 돼요. 이 plumbing을. 진짜 뜯고 다시 하고 이런 게 좀 있어요. 진짜 공사하다 보면은 이런 일이 너무 많아. 너무 이게 다시 해달라기가 너무너무 미안해요. 그런데도 이제 큰 돈 주고서 저희 집을 하는 거잖아요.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또 눈에 거슬리는 거죠. 그래서 다시 부시고서 <laughs> 하기로 했어요. 이제 저는 또 차를 픽업하러 갑니다. 타이어이 다 됐대요. 타이어가 새 겁니다. 그동안 좀 불안불안했거든요. 이제 맘 놓고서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커피! 이 화장실 vanity가 왔네요. 여기에 바깥에다가 이거를 놔둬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물어봐야지. 이렇게 무거운데 누가 가져가진 않겠죠? <laughs> 그리고 저희 욕조도 왔어요. 현재 저는 지금 자재를 사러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어요. 타일도 사야 되고, 그리고 화장실 vanity도 사야 되고, toilet도 사야 되고, 등도 사야 되고, 뭐 거울도 사야 되고, 뭐 이것저것 너무너무 많아요. 저 마룻바닥도 얼마 전에 골랐어요. 그것도 제가 여기저기 진짜 많이 돌아다녔어요. 그거 결정하는데도 제가 막 10군데 넘게 막 돌아다녔거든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샘플 하나하나 다 비교해보고. 진짜 자재 사는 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디자인도 다 봐가지고 다 하나하나 타일도 다 제가 선정을 해야 되거든요. 진짜 인테리어 디자이너를 안 쓰니까 이 하나하나 세세한 것까지 제가 다 해야 되니까 머리가 아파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렇게까지 힘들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이게 공사 비용도 비용이지만은 이 자재값 진짜 무시하면 안 돼요. 제가 나머지 이렇게 자재 같은 거는 주식을 팔아서 충당을 해야지 그랬는데 지금 완전 바닥이에요. 지금 저희는 자재값도 오른 만큼 다 올랐고 최악의 <laughs> 상태입니다. 진짜 최악의 상황에서 제가 공사를 하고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지금. 근데 시작은 했으니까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요. 어쨌든 간에 뭐 어떻게 돈을 <laughs> 마련을 해서 잘 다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